안녕하세요. 저는 한국부동산원의 소액주주입니다. 지인들을 포함해서, 같이 투자한 지인들을 포함해서 3.3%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소액주주입니다. 한국부동산원이 정부의 정책 방향에 따라서 한국감정원, 그다음에 특별법을 만들고, 그다음에 지금은 개정이 돼서 한국부동산원이 됐습니다. 저희는 10년 동안 주주였고요. 10년 동안 꾸준하게 요청을 했습니다. 특히 그 한국부동산, 한국감정원 특별법이 만들어지면서 특별법과 상법상의 주식회사에 대한 그 지위가 겹치니 충돌하고 있으니 저희 소액주주들의 주식을 자사주로 사달라고 꾸준하게 요청을 하고 있었고요. 저희는 소수이기 때문에 저희가 하는 어떠한 것들도 회사에서 받아들이고 있지 않습니다. 뭐냐면 주주총회나 또 원장님의 승인을 득하고 부원장과 같이 한 주주간담회 등에서도 주주로서 당연한 권리인 회사 경영상에 대한 내용들, 즉 내부 감사 자료나 또 주택청약 시스템 같은 에 대한 그 지불 구축하는 비용이나 또 청약 시스템을 운영을 하면서 발생되는 오류로 인해서 그 소송건으로 인해서 지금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합의가 됐는지, 지연 계속 진행 중인지, 그러면 그 합의금에 따라서 회사에 손해가 끼치는 부분이기 때문에 저희는 당연하게 주주로서 요청을 했는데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주총장에서 요구했던 내용, 본인들이 수락했고 제공해주겠다는 내용들, 간담회에서 했던 내용들 어떠한 것도 들어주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2020년에 국토해양위 소속 심상정 의원 보좌관실 찾아가서 저희가 자료를 제공을 했고, 그때 한번 국감장에서 그런 부분에 대한 질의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아직까지도 어떠한 해결도 되고 있지 않고, 저희가 사실은 소액주주로서 어떤 재산권이 지금 주식을 팔 수도 없고 살 수도 없고, 회사 쪽에서는 거래가 좀 됐다라고 하는데 회사 측에서는 50% 무상증자가 되면서 단수주로 발생했던 것들을 주주들한테 사달라고 하면서 거래가 된 것뿐이지 10년 동안 실질적인 주식 거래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정부에서는 정부 정책에 따라서 한국부동산원을 부동산에 대한 고시 및 감독기관으로 정책 방향을 그렇게 끌고 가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회사 측에다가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주택청약 시스템이 결국은 국가의 주요 기관 사업인데 위탁받아서 한국부동산원이 하고 있지 않느냐. 근데 니네들이 제대로 운영하지 않고 있어서 시스템 오류로 청약자들하고 이렇게 소송이 붙고 분쟁이 생기고 있으니, 그리고 우리가 주주로서 그럼 그 분쟁에 따라서 소송 결과에 따라서 회사 측의 손실이 또 발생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 자료를 계속 달라고 요구하지 않지는, 요구할 자격이 있어서 달라고 하지 않느냐. 근데 만에 하나 주택청약 시스템은 국토해양부의 주요 기관 사업이기 때문에 그 부분들이 개인 소액주주들한테 청약 시스템에 대한 정책이나 국가 부동산 정책들이 공개를 하게 됐을 때 문제가 생길 수도 있는 거 아니냐라는 점을 우리가 합리적인 지적을 했었고, 그렇기 때문에 제공을 못 해주는 건지 모르겠지만 실질적으로 준정부기관처럼 회사를 운영하면서 소액주주들한테는 주주로서 당연한 권리, 회사의 주요 정책사항이나 청약 시스템에 대한 어떻게 돌아가는지, 그 다음에 주택가격에 대한 고시 기준이 뭔지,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계속 달라고 했을 때 줄 수 있느냐, 줄 수 없는 사안 아니냐. 우리가 주주라고 해도 개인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걸 취득해서 개인 주주들이 취득해서 그 주주들을 통해서 대외적으로 유출됐을 때 문제가 되는 거 아니냐라고 꾸준하게 지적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아무런 해결책을 주지 않고 있다. 그리고 국회에서는 분명히 국감장에서 전임 원장들이 질의했을 때 이 소액주주에 대한 건을 해결하겠다고 분명히 얘기를 했었던 사항들이 있었는데 지금까지 아무런 해결이 되고 있지 않아서 저희가 소액주주이기 때문에 어디에다 얘기해도 해결되지 않아서 너무 답답해서 이 취재 인터뷰를 하게 됐습니다. 이 비디오를 보고 계시는 국회 해당 상임위 국회의원 분들이나 국토부 담당자들, 기재부, 국고국 여러분들이 저희들이 소액주주로서 어떠한 합리적인 주장을 하더라도 지금까지 전혀 반영되지 않고 심지어 본인들이 제공해 주겠다는 자료도 주지 않는다는 건 철저하게 무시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재산권도 제한되고 정보 제공도 못할 거면 차라리 주주들이 요청했던 대로 자사주로 그냥 매수를 해주면 그게 깔끔하고, 지금 현행도 이렇게 준정부기관에 해당되는 공기업들이 개인 주주가 있는 기관은 단 한 군데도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을 계속 미봉책인 상태로 계속 남겨둬야 되는 문제인지 요번에 진지하게 고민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